너는 일로 들어가야지.
아.
넌 일로 들어가고 난 일로 들어가고.
그럼 평소에 소개팅 제안 받기 전에 심현섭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뭔가 마음씨가 따뜻하신 분인 것 같다. <laughs> 이런 반전 매력? <laughs>
예, 어서 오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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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약간 체중 느낌이 살짝 있어요.
네, 예, 예, 예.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송에서 보신 모습하고, 본 모습하고 너무 다르세요.
어, 어떻게 다르신가요?
에?
어떻게?
지적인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재밌는 느낌이 아니라.
이게 뭔?
여자는 지적이다 얘기 나왔어. 마음에 든다. 아, 끝났어.
근데 원래 재밌으신 분이 되게 똑똑하대요.
네. 네.
재밌으신 분이 되게 똑똑하대요.
네.
어머나.
네. 아.